2024년은 갑진년으로 용띠의 해이다. 말띠는 오행으로 오화에 해당하여 2024년의 용인 진토와 만나 월살이라는 특별한 기운을 품게 된다. 이 기운은 경오생, 임오생, 갑오생, 병오생, 무오생에 태어난 사람이라면 2024년에 반드시 만들어내는 신살이다. 월살이란 12신살 중 하나로 이름에 죽일 살이 들어가 있어서 다소 두려움을 느낄 수 있으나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다. 사주명리학은 계절의 변화와 천문학에 따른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두고 있으며 그 본질 속에는 반복되는 주기성을 갖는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즉, 사주란 반복되는 주기에 따른 고찰인 것이다. 이처럼 현재 내가 어떠한 큰 흐름 속에 있는지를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데 의미를 두고 현재 내가 처한 환경 속에서 할 수 있는 지혜로운 행동과 피해야 할 행동을 알아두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월살은 한자로 달월, 죽일 살로 쓰며 어두운 밤, 한치 앞도 볼 수 없을 때 구름 뒤에 숨어있다 나타난 달빛이 길을 비추어주는 것을 의미한다. 이는 비록 현재 상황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기회가 나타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음을 상징한다. 또한 월살은 자연의 건조함과 메마름을 상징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서 이는 물이 부족하여 씨앗이 싹트지 못하고 결실을 맺지 못하는 듯한 상황을 연상시키기도 한다. 고초살 또는 고갈살로도 불리며 이는 인생의 여정에서 마주칠 수 있는 가뭄과 같은 시련을 나타낸다. 또한 월살은 장애살 또는 고집살로도 알려져 있는데 이는 삶의 여정에서 마주치는 장애물과 고난을 상징한다. 이 뜻은 모든 일이 침체되고 진전 없이 답보 상태에 머무르며 중단되거나 장벽에 부딪히고 좌절을 경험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처럼 월살은 때때로 우리가 겪는 인생의 고단함을 상징하는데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주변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책임과 의무감이 짓누르는 것과 같다. 이는 마치 자신의 기력이 점점 소진되어 가는 것과 같으며 종종 자신의 욕구보다 타인의 욕구를 먼저 채워주려 하며 그 결과로 인해 힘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남는 것이 없다고 느끼게 되는 것이다. 말띠들의 젊음과 열정은 뛰어난 추진력과 신속한 행동력을 가지고 있지만 때로는 경험의 부족과 장애물로 인해 쉽게 좌절하고 결과에 대한 아쉬움을 겪을 수 있다. 월살은 이러한 침체와 방해, 좌절의 순간들을 상징하며 반복되는 실패로 인해 기력이 소진되고 부정적인 선택을 할 위험이 있음을 나타낸다. 그러나 불행 중 다행으로 어두운 밤길을 밝혀주는 달처럼 말띠에게는 항상 희망의 빛이 존재한다. 2024년 갑진년의 말띠들의 기운은 갓 20살의 패기로 세상에 첫 발을 내딛는 것과 흡사한 기운이다. 폼만 잡고 화려했던 과거에 사로잡히게 하는 유혹이 생길 것이나 이는 반드시 피해야 할 길이다. 대신 물결에 몸을 맡기듯 유연하게 적응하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 기대하지 않은 곳에서 성취와 보상이 찾아올 것이며 운명은 오르락내리락 하는 파도와 같아서 서두르지 않고 마음을 가다듬어 신중히 나아가면 언젠가 큰 기회가 올 것이다. 그렇다면 올해 이런 말띠의 월사를 활용하여 상승의 기운을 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예로부터 왕족과 부유한 사람들은 보석과 장신구가 기운을 보호하고 상승시킨다 하여 평소 늘 착용하였다. 특히 손가락에 낀 반지는 재물운의 상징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하기도 하고 대를 이어 자손들에게 물려주기도 하였다. 그러나 보석의 제대로 된 사용법과 자신의 기운에 맞는 것을 고르는 방법을 몰라 대부분 잘못 사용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화를 당하고 있는 분들도 많을 것이다. 무작정 값이 비싸다 하여 좋다거나 값이 저렴하다 하여 나쁜 것이 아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각각의 다른 능력이 깃들어 있는 보석을 자신의 기운과 알맞는 것으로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다. 지금부터 2024년의 말띠에게 상승의 기운을 가져다주는 행운의 보석과 그 기운을 이용하여 재물운을 끌어올려주는 놀라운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2024년 그 어느 때라도 이 보석의 모든 기운을 최대로 발휘하는 방법을 익히게 된다면 올 한 해 부와 번영은 반드시 넘쳐나게 될 것이다. 올해 말띠 사람들에게 월사를 활용하여 상승의 기운을 끌어올려주는 행운의 보석은 진주이다. 베다경전에 의하면 진주는 번개의 힘으로 탄생하여 바다의 깊은 곳에서 달빛과 같은 빛을 발하는 달의 딸로 여겨진다. 고대 그리스의 전설에 따르면 사랑과 아름다움의 여신 아프로디테가 바다에서 태어날 때 흘린 기쁨의 눈물이 진주로 변했다고 전해진다. 중세 유럽에서는 진주를 천사의 선물로 여겨 밤하늘의 달처럼 악령으로부터 보호해준다고 믿었으며 고대 로마에서는 부와 권위의 상징으로 취급되어 지위가 낮은 사람들은 진주 착용이 금지되기도 했다. 동양에서는 진주가 달의 힘을 받아 재물을 불러오고 장수를 약속한다고 여겨졌다. 이처럼 동서양을 막론하고 진주의 아름다움에 매혹된 사람들은 수세기에 걸쳐 이 귀한 보석을 찾아다녔다. 실제로 진주 재배의 역사는 기원전 13세기로 거슬러 올라가며 왕족에 의해 처음 사용된 양식 진주는 천연 진주와는 태생만 다를 뿐 그 힘은 동일하다. 조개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분비하는 나크레라는 물질이 수년에 걸쳐 층층이 쌓여 아름다운 진주로 탄생하기 때문이다. 진주는 고통을 견디며 오랜 시간 치유 과정을 거쳐 탄생한 결과물로 그 과정에서 치유와 자기 보호의 힘이 생겨난다. 말띠인 분들이 진주를 착용하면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을 보호하고 내면을 가꾸어 결국 세상의 아름다움을 선사하게 된다. 진주는 말띠인 분들에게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과 어려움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법을 깨우쳐준다. 또한 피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통찰력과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깨달음을 제공한다. 이러한 깨달음은 말띠인 분들에게 큰 부와 번영을 가져다 줄 것이다. 이처럼 이 행운의 보석 진주는 그 자체로도 말띠의 몸에 기운을 불어넣을 수도 있지만 금과 함께 착용하게 되면 그 힘이 더욱 크게 발휘된다. 옛 기록들을 살펴보면 금은 기운을 보호하고 상승시켜주는 최고의 도구라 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행운의 보석은 반드시 금 장신구에 상감하여 매일 착용하고 다니라고 권한다. 그러나 제대로 된 착용 방법을 알지 못해서 그 기운을 온전히 받지 못하고 있으며 오히려 잘못된 사용 방법으로 인해 운을 하락시키는 경우도 많다. 운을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반지를 이용하는 것이다. 운의 상승을 위한 반지 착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만약 재물운이 넘쳐 흐르길 바란다면 약지에 반지를 껴야 한다. 약지는 모든 손가락의 근육과 연결되어 있으며 이 손가락의 움직임으로 다른 손가락의 움직임도 좌우할 수 있는 화합을 의미하는 손가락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다. 그래서 약지는 모든 기운이 모이는 곳이며 번영운과 재물운을 살려주는 곳이라 할 수 있다. 또한 오른손잡이는 왼손에, 왼손잡이는 오른손에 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반지 안쪽에는 반드시 소원을 적어두는 것이다. 그리하면 약지에 모인 기운들을 극대화시켜 재물운을 끊임없이 상승시킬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